뭐야, 왜 케이틀린이야 이 새끼. 뭐야. 두 게임 백 퍼센트 쌉고수 인정. 아니 <laughs> 개새끼들 베인의 이시의 캐틀. 이게 또 운명이라면 또 받아들여야지. 게임 재밌겠구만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베인은 아주 그냥 묻지도 따지도 않고 바로 top에 달려버리는구만. 오케이, 우리 잘해보자고.
이 갈증
우리 원딜 친구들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우리 팀에 무려 원딜이 세 명이라고. 한 명도 아니지, 무려 세 명이지. 말파가 궁 받거나 그라가스가 궁 받거나 제드가 궁 박으면 바로 일 킬은 따놓은 당상 아니겠냐?
목숨을 구걸하는 그, 그 사람의 본성이
니들이 뭐 그렇지 뭐. 난 여기서 춤이나 출란다. 우리 top 항상 저렇게 쳐 밀어가지고 이제 그라가스 올 거거든요? 그리고 따 따일 거야 이제 베인은. 잘 봐, 피가 없어서. 됐다.
퍼스트 블러드.
씨발.
많이 다치게 해주니 신중히
말했는데 따이면은 사람 아니죠? 말했는데 따이면 사람 아니죠?
겁 그 시간의 줄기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걷어내줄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떤
말파한테 지는 베인이 있다? 와우. 있었구만.
고통은 한 톨도 낭비하지 않겠어.
존나 세네. 와. <laughs> 와, 너무 센데? 아이고, 쌍으로 와드가 다 박혀있네요. 멋지십니다.
망가지기 전까진 재밌게 놀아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.
게임 없다.
사랑과 죽음, 열정은 이 사이에 있는 거야.
<laughs> 베인, 베인 원콤 나네. <laughs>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안녕. 내가 나타났다고. 짜잔. 이거 도와줘. 헤이, 용 먹자고 우리.
누굴 처치하는 건 오히려 인간의 고통. 내가 제일 좋아.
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물어버릴
그만 죽어. 공 없으면 못 잡을 텐데 나도.
느낄 수 있는지 볼 수 없어.
공 있으면 잡고 없으면 못 잡아. 잡았다.
외로워? 내가
가라고. 너, 너 킬 안 줄 거야. 꺼져.
고통, 그게 사랑이야. 사랑은 이래야
안녕. 내가 나가신다.
괜찮아.
안녕. 내가 왔다구.
몰래.
어, 나 설마 이걸 이기나? 이걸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그라가스 뭐 맞고 죽었냐? 이, 이알에 죽은 것 같은데, 이알 두 개.
적을 처치.
나이스. 존나 약해, 얘네.
학살 중입니다.
거기 룰루. 아, 나, 나, 나 제구 죽으면 안 되는데. 나 천원 누구 줬냐, 근데? 제드 줬냐, 설마? 제드 주면 안 되는데, 심지어.
아, 죽는 건 역시
말파이트. 아, 제드가 먹어서 천원 미친. 이제 원콤이다, 우리. 아, 우리 이제 원콤이야. 나 제드한테 주면 안 되는데. 조져버렸누.
잡기 어려울걸? 긴장.
지금
야, <laughs> 멍청한 새끼. 야, 이거 설마 이기나 이걸? 이걸 이겨? 이거 에바야. 이거 이기는 거는
지켜보는 건 재미지.
초시계까지 가주면 완벽한데 초시계 살 돈이 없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고통의 끝을 보여주마.
삭제!
천국을 맛보게 해줘.
앙키모띵! 와, 말파궁이다. 제드궁이다. 원딜은 살 수가 없다. <laughs> 아, 이거 궁, 궁극기 존나 많아. 이 초시계 써도 죽은 거라 일부러 안 썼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절대 몰라서 초시계 안 쓴, 안 쓴 거 아니에요. 어차피 저 죽어, 저거 죽었어. 나 궁극기 위치 보니까 일로 나간 게 아니야. 여기였어. 그냥 뒤집 목숨에서 점멸도 없었어. 그냥 죽을 거 그냥 곱게 죽자, 이 마인드. 와우, 제드. 원딜 누구 잡을지 모르지. 저거는 뭐냐, 제드는 호랑이야. 근데 여기에 토끼들이 있어. 아, 저 토끼를 잡을까, 이 토끼를 잡을까, 저 토끼, 이 토끼, 저 토끼, 이 토끼 하다 뒤진 거야. 토끼한테 다 굴맞고. 저걸? 저걸? 어어어어어어 이주 궁 써! 아니 말파 안 죽어 왜? 아, 말파 정령의 영상 갔어 씨발. 이 새끼 이제 딜 안 가고 템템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만 죽어 원딜 개새끼들아.
네, 그 입을 다물게 해줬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 씨발.
고통을 맛보고 나면 날 거부할 수 없게 될 거야.
행복에 들떠 있으라.
앙!
고통의 나락으로 추락시켜주지.
도망쳐야 해.
키스해줄까?
야, 살았다 나는! 씨발 말파 이 개새끼야. 말파 안 죽어 씨발. 야, 너 궁 왜 못 잡았죠? 아, 초식에는 이렇게 쓰는 게 맞았는데. 게임 재밌게 가네 진짜로. <laughs> 얘들아 화염병 나간다. 와, double kill! Double kill! 과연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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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아, 토끼 한 마리 사망. 아니 여기 포탑 아직도 살아있을 줄 몰랐어. 이거 없었으면 여기 막, 막 배회하면서 막 와리가리 존나 치는데. 이 형 룰루 온다. 형님 죄송해요. 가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야, 온다 씨발. 씨발. 아, Q 잘못 맞췄어. 아, 명 맞췄어 됐네. 아, <laughs> 아, 나 이제 못해. 나 이제 못 일어나. 얘들아, 나 망했어. 니들이 해줘야 돼. 나 할 만큼 했다. 야, 이 원딜 삼 종 세트들아, 뭐라도 좀 하라고. 보여줘 원딜들. <laughs> 근데 문도 씨, 아니 말파 안 뒤져. 그렇지, 너네 너네 토끼 세 마리. 와우 와우, get the fuck man. 보여주나? 와우, 파이크? 도망가 메인 <laughs> 체인 도망가 씨발. 코그모 존나 세다. 어, 야야야야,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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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았어. 아, 역시 피지컬 없구만. 어? 지금 내가 나타나는데 니들 이거 치는 거 맞아? 너네 정글 없다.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뼛속까지 파고드는 고통. 그게 사랑이야.
왜 여기로 가지 니나? 아, 나 왜 일로 가죠? 나가줘야지. 봉 원콤. 너 누구니? 이즈 이즈 원콤. 이거 일 게임이냐 진짜로? 너 원콤인데 뭘 깝쳐? 깝치긴. 부르다 그냥 저로 죽어버리지 그냥.
딱 한 번만 고통을 지옥
아, 너구리가 됐어 슈발.
아, 베인 개새끼야, 그만 좀 방생시켜라. 아, 베인 베인 이 자꾸 못 쓸래? 아, 존나 피지컬도 없는 새끼야 왜 베인 쳐하는 거야. 서렌 없다. 니들은 벌 받아야 돼. 서렌 없어. 코그모 간다. 코그모 간다. 코그모 간다. 코그모 간다. 코그모 코그모 룰루 간다. 코그모 룰루 간다. 코그모 룰루 간다. 오케이, 잡았노! 나이스! <laughs> 우리 원딜 세 명이라서 <laughs> 야, 참, 지금 구십 킬 났다.
내가 돌아왔어.
<laughs> 아, 게임 재밌누?
고통이 없이는 창된 기쁨도 가만히 바로 장수. 어떻게 가지고
모른다 이 게임. 야, 이 게임 진짜 모른다. 얘들아, 이 게임 진짜 몰라. 야, 부탁이네. 불템.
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상상해봐.
진짜 이 게임 모른다. 우리 바로 먹었어. 암살 할 수가 없는데? 이거 설마 이걸 줘? 파이크 궁! 파이크 어디 갔어? 파이크 뒤졌니? 나이스. 아, 미드 말고 bottom 가라고. 그냥 끝내야 된다고. 이제 얘들아, 이제 그만할 때 됐잖아. 내가 가인 빼줬으면 됐지.
이겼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씨발.
다치게 하다니 심장이
제압되었습니다.
수고! 야! 명예 내가 이 개새끼들아!